탁구전 국가대표 현정화의 가족들이 공개됐다. 6일 오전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프리한 닥터에는 현정화가 출연해 현재 건강 상태와 고민을 전했다. 이날 현정화는 저도 이제 결혼하고 아이도 출산하고 아이들이 벌써 20대를 넘어가고 있다라고 엄마로서 보내고 있는 일상을 알렸다. 이어 현정화는 자신의 미모를 꼭 빼닮은 딸과 장성한 아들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현정화는 딸은 23살이고 이번에 대학교를 졸업했다. 아들은 대학교 3학년 21살이다라고 소개했다. 남편과 아들은 미국에서, 딸은 한국에서 자신과 생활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현정화의 딸은 걸그룹 멤버 못지않은 비주얼과 큰 키를 뽐내 한눈에 이목을 집중시켰다. 현정화는 건강에 대한 고민도 털어놨다. 그는 은퇴를 하고 난 이후에 몇 년 동안 운동을 전혀 안 했다. 젊을 때니까 30대도 안 됐었고 그러다 보니까 근력이 다 빠지더라. 선수 시절 53에서 4kg이 적정 체중이었는데 지금은 42에서 3kg 정도 나간다라며 약 10kg가 빠졌다고 말했다. 특히 현정화는 저에게도 갱년기가 오고 골감소증 진단을 받은 적이 있다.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상황에서 계속 가르치지 않나. 의사 선생님이 당신 몸에서 비타민 D가 너무 부족하다라고 하더라. 그러니까 약간 겁이 나더라. 햇볕을 쬐는 습관을 들이라고 해서 골프를 시작했다라고 밝혔다. 그는 골프를 치고 온 어느 날 근육이 뭉쳤겠지 생각하고 마사지를 받는데 등 쪽이 아프더라. 결국 엑스레이를 촬영했는데 늑골이 부러졌다더라. 금이 간 것도 아니고 부러진 거면 얼마나 뼈가 약해져 있었겠나라며 골다공증이 되면 더 나쁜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털어놨다. 한편 tvN 프리한 닥터는 각 분야의 닥터들과 함께 삶에 필요한 모든 노하우를 알아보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금요일 오전 9시에 방송되고 있다. 현재 프리한 닥터의 진행은 오상진, 김소영, 이지혜가 맡고 있다.